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우크라 파병 북한군을 공격하자, 그래서 대북 심리전으로 활용하자 이런 문자를 보낸 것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한반도는 당장 전쟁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접경지 주민들은 일상의 위협은 물론이고 대남 확성기 소음 때문에 정신병에 걸릴 정도의 고통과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북한 오물풍선이 어제 정확하게 대통령실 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집권 여당 의원이 대통령 안보실장에게 우크라이나의 협조를 구해서 북괴군 부대를 폭격하고 미사일 타격을 가해야 된다. 심리전에 활용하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러시아가 또 반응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왜 위험천만한 일을 저지르는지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젊은 해병대원과 이태원의 수많은 젊은이도 지키지 못한 정부가 이역만리에서 벌어지는 전쟁 위기를 우리 한반도까지 끌고 들어오려는 것입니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부 여당은 가뜩이나 불안한 안보 상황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우려를 잠재우기는커녕 장기판에 말 옮기듯이 가벼운 말로 위기를 부추긴 데 대해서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신원식 안보실장 즉각 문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한기호 의원 제명이라고 하는 강력한 조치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한반도의 전쟁 위협 결사 반대한다. 위험천만 윤석열 정권의 신북풍몰이 규탄한다.
어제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이 신원식 대통령실 안보실장에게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을 공격해 피해를 입히고 이를 대북 심리전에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에 신원식 실장은 잘 챙기겠다고 답했습니다. 한기호 의원은 우크라이나에 연락관도 파견해야 한다고 했고, 이에 대해서 신원식 실장은 그렇게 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국민의 생명쯤이야 아무렇지도 않게 희생할 수 있다는 소시오패스적인 발상에 소름이 끼칩니다. 도무지 묵과할 수 없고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집권여당의 국회의원과 정부가 전쟁을 조장하고 국민의 생명을 함부로 다루는 것을 어찌 가만히 두고만 볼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신원식 안보실장은 안보를 책임질 자격이 없습니다. 즉각 해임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익이고 그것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외교적으로 볼 때 중국을 버리고 러시아와 적대적 관계를 가짐으로써 얼마나 많은 경제적 손실을 가지고 있는가. 지금 현재 3분기 경제 성장률은 0.1%, 수출마저도 0.4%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민생 경제를 파탄내는 것도 외교, 남북관계를 잘못하고 있는 그러한 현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북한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러시아의 파병을 즉각 중단하고 지금 파병된 북한군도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대북 전단도 보내지 말아야 되고 확성기도 틀지 말아야 되지만은 북한도 오물을 보내는 그런 망발을 즉각 중단해주기 촉구합니다. 아울러서 외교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은 오직 미 국무성에서 항상 얘기하는 대화와 외교 테이블에서 평화를 지켜나가는 그런 남북 교류 협력으로 돌아가자고 말씀드립니다.
계엄파의 방첩사령관은 방첩사에 오랫동안 걸리지 않았던 전두환 사진을 다시 걸었습니다. 저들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북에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보냈다고 무인기를 주장하면서 재발에 대한 보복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유엔사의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권은 북에서 보내는 오물풍선을 막아낼 능력도 없는 집단입니다. 그런데 한동훈조차도 개무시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패싱하던 국회를 찾아서 시정연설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패싱하던 국회를 찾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김건희의 결백을 호소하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우크라이나의 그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전쟁에 말려들 수 있으니 단결하자는 호소를 하려는 자기들의 생존 호소 준비인 것입니다. 이 모든 계획은 이 정권의 권력 유지, 권력 연장 음모입니다. 이 정권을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정상적이면 김문수를 임명합니까? 정상적이면 김영석을 임명합니까? 정상적이면 이 모든 짓들을 합니까? 정상적이면 김건희를 그대로 둡니까? 이들은 권력의 유지를 위해 어떤 짓이든 해온 집단이고 어떤 짓이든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단호하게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